안녕하세요. 컴퓨터닥터맨 씨디맨입니다. 오메이 노트북 거치대라는 걸 소개하려고 하는데 두 가지 제품이 있었습니다. 오메이 노트북 거치대 이쪽에 보이는 게 보이고, 어, 오메이 육 단계 접이식 노트북 거치대라는 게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쪽에 있는 게 육 단계 접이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면은, 어, 판 형태처럼 생겼는데요. 보면 이쪽 부분이 이렇게 다 홈이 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움직입니다. 이것도 움직이고 움직이는데 뒤쪽에 보면 이렇게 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방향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이쪽으로 놓고 이걸 밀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세우고 이 뒤쪽에다가 걸면 됩니다. 이렇게 걸면은, 어, 지금 이게 제일, 어, 높게 세운 거고, 이게 제일 낮게 세웠을 때 이렇게 이 각도가 되겠죠. 제일 낮을 때 어, 빼면은 더 낮게 되려나? 이렇게 하면 낮아지는 거고요. 예. 이게 일 단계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해서 육 단계로 높이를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노트북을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는 형태이고요. 이렇게 펼쳐서 화면을 높여놓고 쓰면 되겠죠. 사무실 같은 곳에서 사용할 때 그 노트북을 주 피씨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게 사용하고, 어, 키보드 마우스는 아래쪽에 놓고 이제 노트북, 어, 모니터가 이제 너무 아래쪽에 있으면은 그 키보드 타이핑 할 때 좀 불편, 불편하기 때문에 노, 모니터, 노트북 모니터 위치를 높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보통 사용합니다. 실제로도 사무실 같은 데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하죠. 그리고 이 옆에다가 또 별도의 모니터를 같이 놓고, 어, 또 이렇게 높이를 같이 맞춰서 사용하기도 하고요. 지금 높이 다시 낮아졌는데 이런 식으로 세워서 이렇게 쓸 수 있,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휴대도 좀 쉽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접으면 얇아지기 때문에 백팩에 넣고 다니다가 뭐 또 세워서 사용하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보면 이 완전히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, 어, 펜 같은 건 장착이 안 돼 있고, 보면 이 부분은 이제 고무 같은 걸로 되어 있어서 노트북에 이제 스크래치가 안 나도록 좀 보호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또 특이한 제품인데, 어, 이거는 이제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좀 더 무거운 노트북까지 장착해서 사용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. 보면 좀 이렇게 크게 크잖아요. 그래서 좀 큰 노트북을 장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, 이거는 이제 좀 비교적 좀 작은 노트북에 맞도록 되어 있는 거치대인데, 어, 보면은 이게 좀 특이해요. 이 부분에 이렇게 노트북 이렇게 놓는 건데, 이렇게 놓는 겁니다. 이렇게. 아, 반대죠. 노트북 이렇게 이렇게 놓는 형태이고, 이 부분 이제 고무가 있어서 이제 이렇게 놓는 겁니다. 근데 이 부분의 높이 조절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거 들면은 이렇게 높이가 높아집니다. 네, 최대 높이면 어, 계속 높아지네. 또 빠지는 거 아닌가? 또 빠졌어요. 그래서 이 최대 높이입니다. 지금 최대 높이를 이렇게 해서, 어, 높이를 높일 때, 네, 옆에서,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노트북을 이렇게 놓는다 치면은 높이를 높일 때 이렇게 쓸 수 있고, 반대로 높이를 낮추면 이걸 돌리면 되겠죠? 아, 다 푸니까 좀 뻑뻑해졌네요. 이렇게 돌리면, 음, 또 내려가요. 이렇게 낮추면 좀 더 낮아지겠죠? 높이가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높이를, 어, 좀 미세 조정할 수 있는 형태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이 가운데 부분에 홈이 있는데 이 안쪽에도 고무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늘려주고요. 그리고 노트북을 이제 보관하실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워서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노트북을 세워서 보관하는 거죠. 이렇게. 네, 이런 용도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노트북, 어, 이렇게 좀 거추장스러울 때 이렇게 올려서 거치가 가능하죠. 이 안쪽 부분이 고무로 돼 있어서 노트북 이제 손상을 좀 안 입도록 돼 있고요. 그리고 노트북이 두껍거나 얇거나 하더라도 이 두께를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대로 맞춰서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참고하셔야 될 거는 얘는 이제 좀 큰 노트북도 십오 인치 노트북도 뭐 상관없이 되는데, 얘는 이제 작은 노트북은 문제가 없는데요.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 이제 큰 노트북을 장착해 보면, 네, 장착해 볼게요. 이 요가라서 이제 노트북 이제 화면이 더 뒤로 높일 수 있는데, 보세요. 이 길이가 짧아서 더 그런데 노트북을 만약에 더 힌지가 더 뒤로 눕혀지는 형태면 노트북 뒤로 넘어갈 수 있어요. 이렇게 넘어가죠. 네, 이 정도까지는 문제 안 되는데 더 눕히면 뒤로 이렇게 넘어가요. 노트북 넘어가 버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설명서에도 이제 가능하면 좀 작은 노트북 십삼 인치 정도의 노트북까지만 괜찮은 것 같고, 십오 인치 노트북은 상황에 따라서 뒤로 넘어가 버릴 수 있, 있으니까 조금 주의를 해야 돼요. 이 노트북, 이거는 이제 길이가 좀 짧기 때문에 작은 노트북용, 이거는 좀 길이 길기 때문에 이거는 긴 노트북을 장착해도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. 예, 얘도 한번 해볼게요. 얘도 봅시다. 얘도 이렇게 놓고 더 뒤로 눕혀도 얘는 안 넘어가죠? 예, 얘는 안 넘어가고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십오 인치 정도 되는 큰 노트북 쓰실 때는 이거 쓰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, 작은 노트북 쓸 때는 또 얘도 괜찮고, 또 보관하기에도 얘도 괜찮아요. 노트북을 좀 멋있게 거치하고 싶을 때 이렇게 놓고 거치하면 되니까요. 이렇게. 그리고 얘도 되나? 얘도 될 겁니다. 좀 넓히고 이게 이 아래쪽 요가가 이제 힌지 부분 조금 두껍기 때문에 좀 넓히고 놔보면, 네, 딱 맞죠? 네. 그래서 노트북을 조금 멋있게 거치하고 싶은 분은 이걸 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 영상으로 소개는 드렸는데, 어, 제가 좀 더 자세한 부분은 글 리뷰를 통해서, 어, 사진으로 올려놓을 테니까 그것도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